영국의 정교회에서 쫓겨났습니다. 그래서 교회당에서 설교 못하게 했습니다. 그 다음에는 영국의 관리들이 이 요한 웨슬레를 모욕하는 여러 가지 글을 쓰고 팜플렛들을 적어서 뿌렸습니다. 그래서 교회와 정부가 합쳐서 요한 웨슬레를 죽이려고 했습니다. 하는 곳마다 데모를 하고 사람들이 일어나서 그에게 물을 끼얹고 돌멩이질을 하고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한 웨슬레는 굴하지 않고 열심으로 복음을 증거하고 목숨을 걸고 하늘나라를 확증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또한 요한 웨슬레의 설교를 듣고 통회하고 자복하고 변화받고 가정이 변화받고 사회가 변화받고 온 나라가 변화받는 역사가 일어난 것입니다. 그런데 한 번은 요한 웨슬레가 말을 타고 가다가 갑자기 느낀 것은, 야, 사흘 동안 욕을 하는 사람이 없더라. 사흘 동안 하루도 욕을